그럼 계속 역할을 늘어내. 그리고 자기 이름이 없어. 그러니까 남자들이 계속 울리는 거예요. 그리고 속으로 또 미안해요. 자기가 그렇게 못해.
그게 마지막 아니야?
그게 작년이야?
잠실. 아, 잠실 아니야. 잠실 아니야. 우리 눈탱이 맞은 거.
왜?
좋다, 좋다.
어? 왜?
그냥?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배우신 분인가 봐.
한 번씩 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면 이제 제 친한 친구들 민지입니다. 이렇게 뜨는 거야? 자막으로?
오늘은 민규 씨를 만났어요. 근데 진짜 그게 나.
어. 얼마 전에 어디 갔다 왔더라? 발리? 어디 갔다 왔던데?
응, 발리.
진짜?
가족여행, 가족여행.
응.
호주에 안 되네.
이렇게 하시면 곤란하신. 예?
맞아?
아니, 왜 여기다 대고.
뷰티 유튜버예요? 아, 이렇게 안 한 게 어디야?
아무쪼록.
아무쪼록. 아무쪼록 되게 오랜만이야. 맛있어?
맛있어? 금요일에 사람 확 달라진다. 왜? 모르겠어. 예쁘게 안 나옴.
근데 그냥 먹고 싶어서 먹음.
말투 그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금요일마다 오늘 순대를 야식으로 정했어요? 아니, 너무 현실적인 거 아님? 아니, 기록용이라고 하기에는
기록용이지, 이게.
너무, 아니, 이 옷은 뭔데?
야, 이거 최애 아니냐? 그때 태국 가서도 이런 거 입지 않았냐?
이거 뭔데?
그거, 아, 요즘에 그런 옷이 편해, 집에서.
아니, 하실만 없네. 아니, 미안해. 너무 불특정 다수한테 많은 모습을 보여주지 마.
그만 봐. 너 또 웃긴 거 찾아내려 그러지.
이상한 파자마 입고 요구르트 이렇게 먹다가 저. 아, 하트 귀여워? 이거?
하고 난 이거 아니면 이거.
이게 낫잖아. 이게 좀 더 힙하지 않아? 그래. 봐봐. 희지 언니 봐봐.
좋아, 좋아. 이것도 좀 킹받아.
이거 망한 사진 같은데?
이것도 개웃겨.
아니, 미안한데. 아, 얘랑 얘랑 순서를 바꾸자, 그러면.
아, 근데 잘 나온 것도 있어. 이런 거는 이제 보정해.
다음에 하자. 이번에 웃기잖아.
웃긴 걸로 해.
이걸로 해. 괜찮은데?
귀여워.
눈을.
먹어도 돼. 응? 뭐 하는 거야? 아, 귀여워. 알로에 바르고 낫다 하지 않았어?
깨끗했는데 어제만 해도 괜찮더니 확 올라왔네?
일반 붕어빵이 아니야?
쫀!
봐. 그 이걸 수술해야 된다는구나. 코 수술을.
우리 자기는 진짜 안 해도.
약간 바비가 극이잖아, 극이. MBTI E란 말이야.
잘 먹어봐.
무섭다 무서워.
지훈아, 꺼도 돼?
뭐야?
엄마 뒤.
거울을 봐야 돼. 처음 시작할 때 제 자세를 봐야 돼요. 연습은 매일 기초부터.
형은 이제 형의 길을 간 거잖아. 부모님의 말씀이 유리지만 난 또 나의
제주야. 이거 뭐 자기 다 먹겠다. 혼자도.
양이 딱 맞네.
이번 정류소는 마곡동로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마곡역 지하철 5호선입니다.
뒤돌아봐.
위에 봐봐.
뒤돌아, 위에 봐.
너무 웃긴데?
여기 입구 밑에 안 보여?
맛있겠다. 잘 먹.
이 정도 괜찮죠? 야야, 돈 받아.
장 봐서?
모던하우스 갔다가
응.
먹을 거 없어가지고.